안녕하세요, 무지개 촉입니다. 오늘은 랜드, 랜드 구가 해롭게 나왔으면 리뷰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업데이트 과연 리뷰도 하도록 하겠습니다. 헤어 랜드구 추가, 뜨뜨뜨뜨 채소 마을, 랜드구 해금 조건은 구천오백 개입니다. 시금치맛 쿠키가 새롭게 출시되었습니다. 스킨 하나의 도시나드의 십일 쿠키입니다. 팀 보면은 동물연도 안도키 콩, 콩촉입니다. 자세한 공지사항을 보면 전지자 신규 랜드 업데이트, 랜드구 뜨뜨뜨뜨 채소 마을이 업데이트 되었습니다. 트로피 구천오백 개를 모으면 입장할 수 있습니다. 랜드구에 도달하실 분께는 아래의 한번을 모두 드립니다. 랜드구 조합 추출 시스템은 데이터가 모일 때까지 잠시 이용이 불가능합니다. 크리스탈 구백 개, 당근맛 쿠키와 당근 케이크 토끼페, 비트맛 쿠키와 해타 비트페, 고드티켓 보너스 이벤트, 노아크 신규 보상, 챔피언스 가연 수정, 랜드구 추가에 따라 챔피언스 리그 입장 조건은 트로피 만 개로 변경합니다. 시즌 종료 시 챔피언스 메달 시 대비 트로피 조개와 기준은 트로피 구천구백 개로 변경합니다. 배열수 조정했고요. 호감도 관계도 수정했고요. 기타 수정. 수정 예정이 오유 안내. 정기 보너스 골드 티켓 이벤트에서 노아크 가입 중인 경우 보너스 골드 티켓도 두 배에서 받을 수 있지만 보상받기 화면에서 보너스 골드 티켓의 두 배가 적용되지 않은 것을 보이는 문제가 있습니다. 실제 골드 티켓은 정상적으로 두 배로 지급됩니다. 입니다. 한번 랜드구를 탐, 탐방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랜드구가 어떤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뜨뜨뜨 채소마을에 도착했어. 여기 씨씨와 채소가 가득한 마을이야. 준비 끝. 지금부터 나의 이 마을을 신나게 탐험해보자. 우선 씨앗하고. 좋아. 용다, 용다 가볍게, 용다 가볍게 탐방하도록 하겠습니다. 빠르게 도기해서 한번 하겠습니다. 한 번에 빠르게 도기해서 한번 리브, 탐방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랜드구 초반에는 쉽네요. 초반에는 쉽네요. 초반에는 쉽네요. 마을 탐방 끝났나? 어디 보지 신발 마을.
이, 여기가 두 번째 스테이지. 아마도. 이 느낌 뭐죠? 초반에는 쉬운데 나중에 갈수록 어려워지네요. 야채, 야채 장애물을 피해야 되네, 피해야 되겠네요. 다시 다이브도 해야겠습니다. 두 번째 스테이지입니다. 보라색 위에서 용사 한 것입니다. 보라색 위에서 용사. 이 난난이도 다 어렵네요. 시간만 더 난이도 두 가지 미션을 하면 좀 어렵게 느껴질 수도 있겠네요. 마지막 스테이지까지 거의 다 왔습니다. 아, 이어가기가 있었군요. 한 개만 더 올라가겠습니다. 여기는 높아서 올라가야 되는 무적은 미적을 제가 쫓아가는 게 느껴지겠네요. 저는 용사 해적이어서 조금만 기억하면 하나도 않습니다. 연습만 한다면 하나, 하나도 저것도 있는 것 같습니다. 드디어 마지막 스테이지까지 왔습니다. 여기만, 여기가 마지막 맵이겠죠? 어떤 미국이 자꾸 공부를 해봐야 되겠네요. 빠르게 하기 위해서, 빠르게 하기 위해서 용사 해적을 뺐습니다. 여기까지 와야 되고, 음, 탐방기에서 마지막 스테이지가 여기까지. 보고 보시고 유익하셨다면 보고 유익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한 번씩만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잊지 말아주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이만 뿅.